하나님 말씀 역대상 십삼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십삼 절, 십사 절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궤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메어들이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으로 메어가니라. 하나님의 궤가 오벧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아멘. 본문을 보면 오벧에돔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는 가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가드라고 하는 곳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욥바의 북동쪽 가드 림몬으로 보는 견해입니다. 이곳은 단지파에 속한 네 성읍 중에 하나로 레위 가문의 그핫 자손들이 이곳에서 살았습니다. 오벧에돔은 그핫 자손으로서 이곳에 살았을 것으로 간주합니다. 오벧에돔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였습니다. 오벧에돔이라는 이름은 섬긴다라고 하는 의미의 아바드라는 단어와 붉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에돔이라는 두 단어가 합성된 것으로 붉은 것을 섬기는 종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레위 지파에 속했던 그의 집은 조상 대대로 하나님을 섬겨왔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그의 근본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본문에 오벧에돔의 집이라는 말이 세 번 나옵니다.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오벧에돔의 집, 오벧에돔의 교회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궤가 있는 집이요 교회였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에 다윗이 궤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메어들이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으로 메어가니라. 하나님의 궤가 오벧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궤가 오벧에돔의 집에 있었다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궤가 무엇입니까? 본장에서는 십삼 절의 궤, 또 삼 절, 육 절, 칠 절, 십사 절에서는 하나님의 궤라고 하였습니다. 다른 성경에서는 법궤 또는 여호와의 궤 또는 하나님 여호와의 궤 또는 증거궤, 여호와의 언약궤라고 하였습니다. 이 궤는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이 땅에서 지켜 살아야 할 하나님의 계명이 적힌 두 개의 돌판을 넣어두었던 함이었습니다. 상자였습니다. 모세는 이것을 가시나무로 만들었습니다. 금으로 입혔습니다. 뇌 모퉁이에 고리를 만들고 이동할 때는 고리에 채를 꿰어서 하나님의 지명을 받은 그핫 사람들이 메고 옮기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이 궤는 출애굽 때부터 언제나 이스라엘과 함께 있었고 가나안 정복 시대에도 또 사사 시대에도 이스라엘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궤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계신다고 하는 그런 증거였습니다. 하나님 임재에 대한 상징적인 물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밖에 나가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엘리 제사장 때에 블레셋과의 전쟁이 있었습니다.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불량배였는데 하나님의 궤를 전장으로 가져갔습니다. 그 하나님의 궤가 자기들 곁에 있으면 전쟁에서 승리할 줄 알고 가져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궤는 전쟁은 패하였고 하나님의 궤는 빼앗겨버렸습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에 의해서 블레셋 땅에서 방황하게 되었습니다. 아벡에서 아스돗으로, 가드로, 또 에그론으로 이렇게 이곳저곳을 옮겨, 옮겨, 옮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자기들의 여호와 하나님을 이겼다고 생각하고 자기들의 신 다곤의 신전에 하나님의 궤를 갖다 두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날부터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신 다곤이 하나님의 궤 앞에 엎드려 있거나 또 목과 팔다리가 끊어지고 하나님의 궤 앞에 엎드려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블레셋 온 땅에는 무서운 전염병이 일어나서 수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궤를 옮겨가라고 서로와 아우성을 치고 있었습니다. 어찌할 수 없어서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궤를 이스라엘로 돌려보냈던 것입니다. 그 후에 하나님의 궤는 기럇 여아림이라고 하는 곳에 있는 아비나답이라는 사람의 집에서 오랜 세월을 있었습니다. 사울왕이 죽은 후 이스라엘 왕이 된 다윗은 나라가 안정을 찾자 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고 싶었습니다. 하나님의 궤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묻기도 하고 하나님의 뜻을 듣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날짜를 정하고 하나님의 궤를 기랏 여아림에서 다윗성으로 옮겨, 옮기게 되었습니다. 그날 아비나답의 집에서 옮겨오는데 그의 아들 웃사라는 사람이 죽는 사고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것을 본 다윗은 두려워서 그 궤를 다윗성으로 옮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벧에돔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궤를 자기의 집으로 메고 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날부터 오벧에돔의 집은 하나님의 궤를 모신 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모신 집, 하나님의 교회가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궤 안에는 네 가지 중요한 물건이 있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사 절에 금향로와 사면으로 금으로 싼, 사면을 금으로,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라고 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언약궤 안에는 네 가지 물건이 있었다 그랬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만나였습니다. 만나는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먹은 신비한 양식이, 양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에 있을 때가 좋았다면서 원망하고 무엇을 먹을까를 염려하고 걱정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하늘에서 매일 아침 매일 아침 이슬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이 거주하는 주변에 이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매일 아침 그것을 모아서 양식으로 삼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만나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방법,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살게 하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자신을 내어주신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서 생명의 떡이다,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라고 했습니다. 이 떡을 먹는 사람은 영원히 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 이, 이 언약궤 안에는 만나를 담은 항아리가 있었습니다. 이 항아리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먹었던 만나를 담아둔 그릇이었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질그릇처럼 깨지고 부수어지고 찢어질 육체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육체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또 이 궤 안에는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의 지도권을 도전할 때 하나님께서 각 지파에서 지팡이 하나씩을 가져오게 했습니다. 그것의 이름을 새겨서 회막 안 증거궤 곁에 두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그것을 꺼냈을 때 아론의 지팡이에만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혀 있었습니다. 분명히 지난밤에는 마른 지팡이였습니다. 마른 막대기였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혀 있었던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론의 지도, 아론을 지도자로 세웠다는 것을 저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은 생명과 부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또 이 하나님의, 하나님의 궤 안에는 두 개의 돌판이 있었습니다. 이 두 개의 돌판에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 돌판에 적혀있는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에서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살 것인가, 또 어떻게 우리가 생활할 것인가를 알려주는 계명이 적혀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궤 안에 있는 것들은 모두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오벧에돔의 집에는 하나님의 궤가 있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오벧에돔의 집에는 예수님이 있었다. 예수님이 있는 집, 예수님의 교회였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벧에돔의 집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있는 교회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있고 우리의 믿음을 위하여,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육체는 찢어지고 보혈을 흘리신 것을 믿는 믿음이 있습니다. 주님의 부활을 믿는, 주님의 생명을 믿는 믿음이 있습니다. 이 믿음이 있는 오벧에돔의 집, 이 믿음이 있는 오벧에돔의 집과 그 식구들은 오벧에돔의 교회인 것입니다. 섬김과 봉사가 있는 집이요 교회입니다. 십삼 절 십사 절에 그 대신 오벧에돔의 집으로 메어가니라. 하나님의 궤가 오벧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 구절은 오벧에돔의 봉사와 섬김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벧에돔이 어떻게 섬겼습니까? 오벧에돔은 하나님의 궤를 자기 집으로 메고 갔다고 했습니다. 십삼 절에 다윗이 궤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메어드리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으로 메어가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옮길 때 어깨에 매지 않았습니다. 새 수레를 준비했습니다. 힘센 소들을 준비하였습니다. 궤를 옮기기로 한 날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 힘센 소들로 수레를 끌게 했습니다. 아비나답의 집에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웃사와 아히오가 소코피를 잡고 수레를 몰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문제가 되리라고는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다윗 왕을 비롯하여 수많은 사람은 하나님의 궤를 다윗성으로 옮긴다는 것이 기뻐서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어, 노래하고 수금과 비파와 소금과 제금과 나팔을 가지고 연주했습니다. 좁은 길에서는 잠자코 가던 소들이 기돈이라는 사람의 타작마당에 이르르니까 너무 넓고 큰 길이 되니까 그만 뛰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소 수레 위에 올려져 있던 하나님의 궤가 흔들흔들하면서 땅에 떨어지려고 하였습니다.
이것을 보았던 웃사는 하나님의 궤가 땅에 떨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손을 뻗어서 그것을 붙잡았습니다. 그 순간 웃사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그 자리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성물을 함부로 만졌다는 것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옮기기 위해서 정성을 다해서 준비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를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하나님의 궤를 옮길 때는 레위 지파에 속한 그핫 자손들이, 그핫 사람들이 어깨에 메고 옮겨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말씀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편의를 생각했던 것입니다. 먼 길이기 때문에 어깨에 메고 가면 너무 힘들기 때문에 편하게 가자 하는 생각으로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웃사가 죽는 것을 본 다윗은 두려워서 하나님의 궤를 자기 성으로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궤는 기돈이라는 사람의 타작마당에 방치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오벧에돔이라는 사람이 나서서 자기가 메고 가겠다고 하였습니다. 그핫 자손이었던 오벧에돔은 하나님의 궤를 어깨에 메고 자기 집으로 가져갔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자기 뜻이나 자기 생각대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규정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섬겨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벧에돔은 하나님의 궤가 있는 동안 여러 가지 불편을 감수하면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십사 절에 하나님의 궤가 오벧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궤는 오벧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삼 개월을 있었습니다. 오벧에돔과 그의 가족들은 전에 없었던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궤가 그 집에 있다는 것 때문에 저들은 그 모든 불편을 감수하였습니다. 저들은 하나님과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궤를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자기 위주로 살지 않았습니다. 그와 그의 가족의 생각도 하나님의 궤에 집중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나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한다, 성경 중심으로 살아야 한다, 교회 중심으로 살아야 한다는 이 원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불편을 감수하면서도 그 궤와 함께 있었다는 것이 무엇을 말합니까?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고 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성도의 본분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벧에돔은 하나님의 궤를 자기 집으로 메고 갔습니다. 그때 오벧에돔은 규정대로 하나님의 궤를 어깨에 메었습니다. 그날부터 오벧에돔은 하나님의 궤와 함께 살았습니다. 그와 그의 가족은 그 하나님의 궤를 중심으로 생각하고 행동했습니다. 자기 기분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살지 않았습니다. 자기를 버렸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궤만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궤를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맞추기 위해서 하나님의 의지를 중요시했습니다. 오벧에돔은 하나님을 섬기며 봉사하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섬기며 봉사한다고 하면서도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섬기면서 봉사합니까? 아니면 내 기분대로 섬기거나 봉사하지는 않습니까? 또 남이 알아주기를 바라지는 않습니까? 우리 삶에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중심으로 살고 예수님을 성심으로 섬기며 봉사하는 것은 참으로 아름다운 일인 것입니다. 이렇게 오벧에돔의 교회는 섬김과 봉사가 있는 교회였습니다. 하나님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으로 충만한 교회입니다. 본문 십사 절에 하나님의 궤가 오벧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복을 주셨다고 했습니다. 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복을 내리셨더라 라고 하는 말은 한 번으로 끝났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것은 복을 계속적으로 내려주시고 내려주셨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벧에돔과 그의 집에 복을 내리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그를 사랑하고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의 궤 앞에서 섬기며 봉사하는 오벧에돔과 그의 집에 복을 내려주셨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인생에게 복을 주지 않습니다. 하나님만 인생의 생사 화복을 주장하십니다. 다른 신을 찾아가서 복을 달라고 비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것은 어리석은 사람들이 하는 행동인 것입니다. 신명기 팔 장 십구 절 말씀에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섬기고 절하면 하나님께서 저주하신다. 반드시 멸망하게 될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만 인생에게 복과 화를 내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섬기는 인생에게 복을 주시는 분인 것입니다. 그분만을 섬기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벧에돔의 집에 복을 내리셨다고 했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라고 했습니다. 사무엘하 육 장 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오벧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벧에돔뿐만 아니라 그의 온 집, 저의, 즉 그의 가문에 복을 주셨던 것입니다. 이것은 오벧에돔뿐만 아니라 그의 자손들에게도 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역대상 이십육 장 사 절에서 오 절을 보시면 오벧에돔의 아들들은 맏아들 스마야와 둘째 여호사밧과 셋째 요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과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잇사갈과 여덟째 브울래대이니 이는 하나님이 오벧에돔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벧에돔에게 여덟 명의 아들을 주셨는데 이는 하나님께서 오벧에돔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역대상 이십육 장 팔 절을 보면 이는 다 오벧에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자손들이 다 능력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 직무를 잘 하는 자이니 직무를 잘 감당했다고 했습니다. 오벧에돔에게서 난 자가 육십이 명이며 라고 했습니다. 이 성경을 기록할 당시 그의 자손들이 육십이 명이었다고 했습니다. 그의 자손들, 오벧에돔의 자손들 육십이 명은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다윗성으로 옮긴 다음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둔 회막을 지키는 문지기로 봉사하게 했습니다. 이들은 다 신앙적인 인물이었습니다. 능력이 있었습니다. 자기를 잘 하는 자들이라고 하는 평가를 성경에 해놓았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신앙 안에서 잘 성장하고 있다면, 또 사람들에게서 능력이 있는 사람으로 자기를 잘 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평가를 받는다면 그것은 부모에게 기쁨이 아닐 수 없지요. 하나님은 그의 소유에도 복을 내렸다고 했습니다. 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사무엘하 육 장 십이 절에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석 달이 지나는 동안에 하나님의 궤에 대한 아쉬움이 다윗에게 있지 않겠습니까? 그때 어떤 사람이 그랬는데 아마도 신하일 것입니다. 다윗 왕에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궤 때문에 오벧에돔의 집에 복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습니다 라고 임금님에게 알렸던 것입니다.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라고 한 것은 물질적인 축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벧에돔의 집에 속한 모든 소유물에 복을 내리셨습니다. 물질의 복을 주었습니다. 그것은 그와 그의 가족이 수고하는 대로 먹을 것을 얻게 하는 축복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황충을 막아주십니다. 여러 가지 재앙들을 막아주심으로 결실이 기한전에 떨어지는 일이 없도록 하신 축복일 것입니다. 창고에 쌓을 곳이 없도록 부어주시는, 부어주시고 부어주시는 복일 것입니다. 이러한 축복으로 인해서 주신 물질을 하늘 창고에 쌓는 축복을 받았을 것입니다. 또 그 물질을 가지고 선한 일을 위해서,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서 그 물질을 사용하는 이런 복을 받았을 것입니다. 물질의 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오벧에돔은 하나님의 궤를 가져간 그날부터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으로 충만했습니다. 온 가문이 복을 받았습니다. 온 자손이 복을 받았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물질들까지, 소유물까지의 복을 받았습니다. 오벧에돔의 집은 복을 받는 하나님의 교회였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궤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벧에돔의 집은 하나님의 궤가 있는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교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있는 교회, 생명의 떡이 있는 교회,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교회, 믿고 순종하는 교회, 믿고 따르는 교회였습니다. 오벧에돔의 집은 섬김과 봉사가 있는 교회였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묵묵히 주님을 섬기는 섬김 있는 교회였습니다. 오벧에돔의 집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으로 충만한, 감사가 충만한 교회였습니다. 주영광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가 있는 교회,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교회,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과 예수님의 부활의 복음이 있는 교회, 예수님이 주인인 교회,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교회, 예수님을 중심으로 사는 교회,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교회, 교회 중심으로 사는 교회가 주영광교회입니다. 주영광교회는 하나님을 섬기면서 봉사하는 교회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맡겨주신 십자가를 지고, 주님께서 맡겨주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섬기는 교회인 것입니다.
주영광교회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으로 충만한 교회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모두가 받기를 소원합니다. 이 복을 빼앗기는 자 한 분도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벧에돔의 집, 오벧에돔의 교회를 생각했습니다. 오벧에돔의 교회는 하나님의 궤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있었습니다. 생명의 떡이 있었습니다. 주님, 그것을 믿고 순종하는 집이었습니다. 오벧에돔의 집, 오벧에돔의 교회는 섬김과 봉사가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맡겨주신 십자가를 지고 주를 섬기는 교회였습니다. 오벧에돔의 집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으로 감사가 넘치는 교회, 감사가 충만한 교회였습니다. 주님, 오늘 이 시대에 주님의 교회가, 주님의 교회가 가져야 할 것은 하나님의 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야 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와 주님의 부활의 복음이 있어야 합니다. 주님이 주인이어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주님의 말, 주님을 중심으로 사는 성도들이 충만한 교회여야 합니다. 주님, 주님을 섬기며 사는, 주님을 봉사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저들에게 축복을 주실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축복을 빼앗기지 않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축복을 인하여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즐거워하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